문이 이제 딱 열리게 되고 고사장으로 내가 발걸음을 옮기게 되고 사람들 앞에서 내가 연기를 시작해야 되고 내가 준비한 특기들을 보여줘야 돼요. 특히 근데 이제 우리는 연기를 이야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연기할 때 되게 많이 떨리고 막 머릿속이 하얘지고 이런 경험들이 분명히 다들 있으실 거란 말이죠. 만약에 없으신 분이라면은 어, 진짜 대단하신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누군가 앞에서 연기하는 것들이 익숙하지가 않고 혼자서 연습했었던 시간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사람들 앞에서 연기하게 되는 거에 대한 어떤 그 막연한 두려움이 현실로 딱 나타나게 되었을 때 갖게 되는 두려움이 정말로 존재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두려움은 대체 어디서 나오는 것인가, 이거를 이겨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이걸 한번 얘기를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이런 희곡들을 막 보잖아요. 그러면은 지문이라는 게 존재하게 돼요. 그죠? 무대 지시문이 있을 수 있고 동작 지시문이 있을 수 있는데, 오늘 여러분들이 한 가지의 개념을 더 추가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뭐냐면 감정 지시문입니다. 감정 지시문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제가 이름을 그렇게 붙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분석을 하고 연기를 해야 될 때, 분석을 할 때 그 지문을 통해서 무언가 정보를 얻기도 하고 그렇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 것들은 뭐냐면, 지문이 있는 문장이 있고 없는 문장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내가 인물을 연기하게 될 때 그 인물의 감정이 어떠한 상태인가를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될 때 내가 여기 하루하루 뭔가 달라지는 것들에 대해서 어, 그렇게 연기하고 싶지가 않고 정확하게 내가 딱 정리를 해서 연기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당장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문장에 앞에 여러분만, 여러분이 설정하고 분석해 놓은 감정지시문을 집어넣으셔야 됩니다. 이 감정지시문은 짧으면 짧을수록 좋아요. 그리고 아마 짧게 변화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이게 무슨 얘기인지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유퀴즈라는 프로그램을 저도 굉장히 즐겨보는데 김영하 작가님이 나오셨어요. 작가님이 나오셔서 한국예술종합학교 극작과에 재직을 하실 때 학생들을 가르치실 때 짜증난다 라는 표현을 쓰지 못하게 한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작가라면은 그것들을 섬세하게 풀어낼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었죠. 제가 여기에서 정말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게 뭐냐면, 그것을 글로 풀어내서 사람들에게 공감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는 작가님들이 하시는 역할이고, 이거를 연기로서 사람들에게 섬세한 감정 표현을 할 줄 아는 거는 배우들의 역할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작가님들의 글을 딱 받았거나, 그리고 지금 이제 희곡을 통해서나, 우린 보통 희곡으로 많이들 하니까 희곡을 통해서 지문을 딱 발견하게 될 때 존재하지 않는 지문에 대해서는 나 스스로가 내가 말하는 어떠한 단어들이나 문장에 있어서 그것에 걸맞는 감정 지시문을 만들어낼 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방법이 있는데 뭐냐면, 제가 연기를 하거나 노래를 부르거나 그런 것들을 하게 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정확하게 라는 개념이거든요. 이거는 저희 학생들이 정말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많이 들었었던 이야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정확하다라는 표현은 뭐냐면 감정 지시문을 만드실 때 기분이 좋지 않다 혹은 기분이 좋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거는 어떤 인물의 정확한 감정을 드러내기에는 어려움이 있다는 거죠. 기분이 좋지 않대요. 대사를 해야 되는데 지문에 기분 좋지 않아, 뭐 존 프락터 기분 좋지 않은 상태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일상적으로는 많이 쓰이는 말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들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내가 말을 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어려움이 없겠지만 이것들이 굉장히 정확하고 구체적인 단어나 문장으로 여러분들한테 다가오셔야 됩니다. 기분이 왜 좋지 않은지, 누군가한테 이야기를 했을 때 기분이 좋지 않대 라고 했을 때 왜? 라는 이야기가 나왔을 때 그것을 설명할 때 여러분이 나오는 감정적인 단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먼저 설정을 하셔야 돼요. 내가 지금 기분이 왜 좋지 않은지, 분노, 슬픔, 짜증, 고통스러움, 뭐 원망, 뭐 기타 이런 이야기들은 다 기분이 좋지 않다로 자리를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그럼 그 반대로 기분이 좋다라고 하는 것 역시 정확하지 않은 표현에 가깝죠. 왜냐하면 내가 지금 기분이 좋다라고 느끼고 있는 것이 설레임인지 기쁨인지 즐거움인지 너무 많은 이야기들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 정말로 정확하게 이 인물의 감정 상태를 드러낼 수 있는 단어가 뭔지를 여러분들은 뽑아내서 그것들로 하여금 인물의 감정선을 설정하고 연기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받으셔야 됩니다. 어떻게요? 각 문장마다요. 혹은 단어마다 설정을 해주시는 것도 방법이 되긴 하는데, 우선은 일단 여러분들이 말, 말을 해야 되는 그 대사의 문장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집중을 먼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문장에다가 여러분만의 감정 지시문을 만드시는 것들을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왜 이거를 해야 되냐면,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이제 시험장에 들어가서 혹은 오디션장에서 심사위원들 앞에서 연기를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되는지 누가 가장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될까요? 바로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내가 가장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무언가가 확실하게 자리가 잡혀져 있지 않은 상태의 연기를 사람들 앞에서 꺼내게 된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야, 이거 진짜 끔찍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대사, 당일 대사를 분석하거나 이럴 때도 여러분들이 많은 경험을 해보셨을 텐데, 대사를 막 분석을 하다가 분석이 되어 있지 않은 부분에 막혀가지고 어, 굉장히 혼란스러울 때가 많아요. 그리고 그 혼란스러운 상태를 가지고 시험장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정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내 연기를 막 하려고 하다 보니까 흥분된 상태의 톤이 막 나오기도 하고 호흡이 막 떨어지기도 하고 대사가 줄줄줄줄 새는 경험을 아마 많은 분들이 하셨을 거란 말이죠. 이때 여러분이 해야 되는 건 어떤 거냐면은 분석이 되어 있지 않은 것들은 잠깐 내버려 두고요. 분석이 되어 있는 것까지 앞에 있는 사람들한테 정확하게 소개하는 게 굉장히 많이 중요합니다. 잘 기억하셔야 돼요. 앞에서 보는 사람들은 이 사람이 지금 이 얘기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고 있는지 혹은 알고 있지 않은지 이거를 알 수 있습니다. 제가 그런 질문 많이 받았거든요. 노래를 듣거나 연기를 들을 때 어, 그거 근데 어떻게 알아요? 이런 질문을 많이 듣는데 이 질문이 약간 어, 대답하기가 좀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어떻게 다시 되물어보고 싶냐면 이거를 모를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싶더라고요. 정말 많은 사람들을 보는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지금 연기를 하거나 노래를 하거나 할 때 그거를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모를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저보다 훨씬 더 경험도 많으시고 많은 학생들을 이제 시험 때 만나실 앞에 계신 교수님들이 우리가 지금 무슨 말을 할 때 이유를 아는지 모르는지 이것들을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이 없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엄청나게 뛰어난 능력이 있어서 뭐 그거를 캐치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냥 계속해서 보고 듣고 하는 게 그 일이다 보면은 이거를 모를래야 모를 수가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본인이 연기를 시작하게 될 때 그 누구보다 정확하게 인물의 상태에 대해서 파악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대사를 하시거나 이런 것들을 꾸미게 될 때 이런 문장들의 지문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정말로 많이 달라질 거예요. 그리고 풍성해지기 시작합니다. 감정 지시문이라고 하는 거는 뭐 있는지 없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알기로는 무대 지시문과 동작 지시문 혹은 행동 지시문이라고 하는 것들이 존재를 하고 있는데, 저는 오늘, 오늘 이 감정 지시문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연기가 한층 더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고요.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근거는 저와 지금 함께 연기 공부를 하고 있는 학생들은 이미 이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감정 지시문을 만들어요. 본인만의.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무엇 무엇 때문에 즐거워하며 굉장히 뭐 어떻게 하면서 설레어 하며 이런 것들을 그냥 한 단어로 축약시키셔도 괜찮아요. 설레이면서, 즐거워하면서 등등. 그리고 이것들을 그냥 나는 문장으로 하고 싶은데? 라고 하면 문장으로 감정 지시문을 만들어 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토대로 해서 본인이 연기를 하기 시작하면은 연기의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치밀하게 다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은 그 자기 재산처럼 느껴질 거거든요, 그게. 그거를 가지고 사람들 앞에 서는 거예요.
사람들 앞에 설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나 이거 아니면 없어, 나 이거 아니면 몰라 라고 하는 태도로 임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모르는 것이나 해결되지 않아서 불안해하는 것들을 앞에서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알고 있는 것까지, 내가 분석이 되어져 있는 것까지 사람들 앞에서 명확하게 드러내는 작업을 수행하게 될 거고, 그거는 앞에 있는 사람들이 보면 딱 알아요. 아, 이 친구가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설정을 했구나. 이것들이 다 와닿게 되거든요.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들의 독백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제가 지금 경험하기까지로는 어, 모르겠어요. 나중에는 또 어떤 철학적인 부분들이나 무엇이 저를 바꿔줄지는 잘 모르겠지만, 정확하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것들을 잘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앞으로 또 소개해드릴 것들이 있을 거예요. 간접 경험이 왜 중요한지, 그것이 이제 인물을 표현할 때 얼마나 중요한 것들이 되어지는지, 이런 많은 이야기들을 또 앞으로 차근차근 해드리게 될 텐데, 이런 것들의 모든 토대가 됩니다. 정확하게 나의, 나만의 지문을 만들어내는 것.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것을 자신의 무기로 삼아서 시험장에 들고 들어가시게 될 때에 나 내가 준비한 거 이거밖에 없어. 자기가 알고 있는 것 내에서 설명하시고 이야기해 주시고 소개해 주시게 되면은 앞에 있는 사람들은 그 메시지를 반드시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꼭 한번 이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험 보느라 많이 힘드실 텐데 컨디션 관리 잘 하시고, 지금은 정말 중요한 게 건강 관리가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꼭 아프지 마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좋은 일들 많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또 다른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